민주당이 이동관 탄핵 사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해당 내용 살펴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방송 장악으로 엄청난 헌법 위반 그리고 방통위법 위반을 저지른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탄핵하는 안을 거부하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국힘당이 움직였습니다. 언론 독재 정권으로 전락했습니다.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헌법 21조를 위반했습니다. 언론을 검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헌법 21조를 위반했습니다. 그리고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방통위법 독립적으로 사무를 수행하는 방심위를 쥐고 흔드는 여기에 권한을 남용한 방통위법을 위반했습니다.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이동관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고민정 최고위원이 이야기한 것처럼 수많은 위반을 걸쳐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언론 자유를 위해 이동관을 탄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사불란하게 이동관 방탄국회 그리고 비리검사 방탄국회를 저지른 국힘당을 심판해달라고 국민들께 호소드리겠습니다.